자, 이제 세타의 값에 따른 사인 세타의 값의 변화를 관찰하면서 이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생각을 해볼 거고, 그 사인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을 보면서 이 사인 함수가 가지고 있는 성질까지 다 정리해보는 시간 가질 건데요. 그 얘기를 이 그림 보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좌표평면상에 현재 단위원이 그려져 있는데 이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을 점 P라고 좀 부를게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세타의 값이 변함에 따라 각 세타의 동경 위치가 달라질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세타의 값이 변함에 따라 이 각 세타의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인 점 P의 위치가 세타 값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점 P는 자, 세타의 값에 따라 그 위치가 단위원 위에서 달라지는, 단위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점 P. 그러면서 그 점 P의 y좌표가 곧 사인 세타를 의미하겠죠. 자, 거기까지 정리해 두고 나서 이제 세타 값이 변함에 따라 동경이 회전하면서 이 사인 세타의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요쪽으로 내려와서 그림을 좀 보도록 할게요. 뭔가 위에 있는 그림보다 많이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동경이 회전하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좀 연상하기 편하라고 자, 그림을 이렇게 연출해 봤어요. 그러면서 이 세타의 값을 0에서 2파이까지 변화를 시키면서 사인 세타의 값을 추적해 보면 자, 요렇게 사인 세타의 값이 변한다고 그래프가 그려져 있거든요. 현재 이 그림에서 가로축은 세타의 값을 나타내는 축이고 세로축은 그 세타의 값에 대응하는 사인 세타의 값을 나타내는 축이에요. 자, 세타가 0에서부터 2파이까지 값이 변할 때 사인 세타의 값이 진짜 이렇게 변하는지 왼쪽 그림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하고 이 그림 잘 매칭시켜줘야 돼요. 자, 세타가 0일 때 사인 세타 값 0이다라 그래서 0,0에 점이 찍혀 있는데, 자, 진짜 그럴까요? 진짜 그렇습니다. 세타가 0일 때 각 세타의 동경이 위치가 시초선에 위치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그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의 y좌표 0이잖아요. 그러니까 세타가 0일 때 사인 세타 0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0,0에 여기 점이 찍혀 있고, 거기서부터 세타가 자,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값이 커지는 상황을 생각해 볼게요. 쭉. 자, 그럼 각 세타의 동경은 이 위치에서부터 이렇게 위치가 변하겠죠? 세타의 값이 커짐에 따라서. 세타의 값이 0일 때부터 2분의 파이일 때까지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각 세타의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에 자, y좌표, 사인 세타 값 계속 읽어 나가 보자면 이 교점의 y좌표 값, 자, 읽어 나가고, 자, 읽어 나가고, 읽어 나가다 보면은 그냥 사인 세타 값의 변화를 우리 관찰할 수 있잖아요. 아, 세타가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값이 변할 때 사인 세타의 값은 0에서 1까지 값이 증가하네요. 그래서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거예요.
자, 두 그림 매칭되죠? 그러면 탄력 받아서 세타가 2분의 파이일 때부터 파이일 때까지 또 볼게요. 자, 보자면 각 세타의 동경은 이 위치에서부터 여기까지 회전을 할 테니까 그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에, 자, 또 y좌표 계속 읽어갑니다. 읽어가면은 그 y좌표가 1부터 시작해서 0까지 값이 줄어드니까, 자, 세타가 2분의 파이일 때부터 파이일 때까지 사인 세타의 값은 1에서 시작해서 쭉 값이 줄어든다 라는 거예요. 0까지. 자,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세타가 파이일 때부터 이번엔 통 크게 2파이일 때까지 쭉 다 볼게요. 세타가 파이일 때부터 세타가 2파이일 때까지 세타의 값을 키우면서, 자, 각 세타의 동경 그러면 요렇게 회전할 테니까 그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의 y좌표, 자, 0에서 시작해서 교점의 y좌표 마이너스 1까지 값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1부터 다시 치고 올라갑니다. 0까지. 그래서 자, 세타의 값이 여기서 2까지 변할 때, 파이부터 2파이까지 변할 때 사인 세타의 값 쭉 줄어요. 마이너스 1까지. 자, 세타 2분의 3파이일 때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1 찍죠. 그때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때부터 세타가 2파이일 때까지 값이 쭉 커지는 동안에는 다시 사인 세타의 값은 쭉 커지다가 자, 0까지 값을 회복합니다. 자, 그 장면을 여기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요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면서 이제 참고 삼아 얘기해 보는 건데요. 우리가 삼각함수를 원과 함께 계속 공부해 왔다 보니까 이 사인함수의 그래프도 이 모양이 혹시 반원인가라고 착각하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자, 설마 그런 친구들은 그런 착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파이예요. 자, 그 선분의 중점을 딱 찍고 나서 여기서부터 그럼 이까지 길이가 2분의 파이, 3.14 얼마 얼마를 반으로 나누면 자, 1.5보다 큰 값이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길이가 1.5보다 크고, 자, 근데 이 세로로 길이를 보면 1이에요. 1 그리고 1.5보다 큰 값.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애초에 반원이 아닌 거, 자, 납득되죠? 당연히. 이 반원보다 실제 납작해요. 그렇다는 거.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얘기 이어갑니다. 그러면 세타가 0부터 2파일 때까지 봤는데요. 세타가 2파일 때부터 4파일 때까지 생각해 볼게요. 세타가 2파일 때부터 자, 4파일 때까지 세타 값을 키우면서 생각해 보면 각 세타의 동경이 또 같은 자리를 빙빙 돌아오면서 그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의 y좌표의 값을 쭉 읽다 보면 요 패턴 또 나와요. 자, 그래서 세타가 2파일 때부터 4파일 때까지 보면 사인 세타의 값은 여기서는 같은 패턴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세타가 4파일 때부터 6파일 때까지 보더라도 자, 사인 세타의 값은 또 요 패턴이 똑같이 관찰될 거고, 그래서 지금 2파이 간격으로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요 모양이 계속 무한 반복되겠다라는 거 이해되죠? 세타가 2파이보다 클 때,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다 말았지만은 저 뒤쪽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지 우리 뻔한 거예요. 요 모양의 무한 반복이에요. 그럼 세타가 음수일 때는요, 그때 마찬가지 요 모양의 무한 반복입니다. 자, 그거는 세타가 마이너스 2파이일 때부터 세타가 0이 될 때까지를 생각해보면 각 세타의 동경이 또 같은 데를 빙그르르 돌아오면서 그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에 y좌표 쭉 읽어보면 요 패턴 나오게 돼 있어요. 세타가 마이너스 4파이일 때부터 마이너스 2파이일 때까지 보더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세타 값이 음수일 때부터 사인 함수 그래프 계속 그려보면 자, 똑같은 패턴이 계속 그려지다가 세타 양수일 때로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모양이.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모양이 세타 0일 때부터 2파일 때까지 이 사인 함수 그래프의 모양이 자, 저 오른쪽으로 저 왼쪽으로 그냥 무한 반복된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같은 모양 반복되는 사인 함수는 일단 주기함수예요.